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한자 연상 암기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한자 네 자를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폐자죠. 폐자, 폐. 그 다음에 파자죠. 파. 그 다음에 고. 그 다음에 장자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닫을 폐자입니다. 닫을 폐. 문을 닫는다. 닫을 폐자입니다. 원래 본자는 문문자 안에 재주 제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닫을 폐자입니다. 중국어 발음으로는 삐, 삐 이렇게 발음이 되죠. 이거는 문문자죠. 문문자. 그 다음에 재주 제자. 재주를 문 안에 두고 밖에서 걸어 잠근 모습. 폐쇄죠. 폐쇄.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폐쇄. 닫는 거죠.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요 모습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주를 문 안에 두고 밖에서 걸어 잠궜다. 폐, 닫을 폐. 단어를 보겠습니다. 삐관, 닫다, 봉쇄하다 이런 의미죠. 삐관. 두 번째로 삐코, 삐코, 입을 다물다. 세 번째로 삐옌, 삐옌, 눈을 감다, 눈을 닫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잡을 파자입니다. 잡을 파. 중국어 발음으로는 빠, 빠 이렇게 발음이 되죠. 요 파자의 구성은 손수, 땅 이름 파. 요 파는 실제 사천성의 뭐 땅 이름을 떠서 이제 파라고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땅 이름 파. 여러분들 뭐 골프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골프의 용어가 있습니다. 골프의 용어를 보면은 뭐 버디, 파, 보기 뭐 이런 용어들이 있죠. 근데 여기서 잡을 파. 어차피 골프도 손으로 하는 운동이죠. 여기 손 있죠. 그래서 잡을 파자는 내가 골프 라운딩 하면서 파를 잡았어. 파를 잡았네. 파를 잡았어로 연상하시면서 요거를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옆에는 어차피 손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땅 이름 파자지만 골프의 용어 중에 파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하셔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把地址短信给我，把地址短信给我。 자, 문자로 주소를 보내. 여기서 把는 뭐 잡았다는 의미보다는 무엇 무엇을 어떤 목적어 명사 앞에 어떤 목적형으로 쓰는 것입니다. 무엇 무엇을 주소를 문자로 나에게 보내줘 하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를 고자입니다. 마를 고, 마를 고, 마르다 하는 의미죠. 중국어 발음으로는 쿠, 쿠. 고자의 구성은 나무목, 옛고. 나무가 오래되면은 어떻게 되죠? 나무가 오랜 시간이 지나면 뿌리가 마르고 줄기가 마르고 잎이 마르게 되죠. 즉 고목이 되죠. 고목. 고목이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생명력은 뭐 거의 떨어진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를 꽃자는 오래된 나무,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枯枝 마른 나무까지, 枯枝 마른 나무까지, 枯木 枯木 고목나무를 얘기합니다. 고목나무. 이번에는 네 번째로 베풀장자입니다. 베풀장. 간체자로는 위에 긴 장자를 이렇게 표현하죠. 조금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고, 중국어 발음으로는 짱, 짱 이렇게 발음이 되죠. 베풀 장자의 구성은 활궁, 긴 장, 길다, 뭐 롱, 영어로 롱 이렇게 길다 그런 의미죠. 요거는 활이죠. 여기서 요 활의 시를 당겨서 길게 늘리듯이 베풀 때, 정을 베풀 때 또는 어떤 도움을 베풀 때도 길게 베풀어야 한다. 베풀 장입니다. 베풀 때도 길게, 그냥 단시간에 딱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활의 시를 길게 당기듯이 베풀 때도 길게 당기는 것이 베푸는 것이다. 베풀 장자입니다. 활궁, 길게 당길 수 있는, 늘어뜨릴 수 있는 거죠. 요거는 긴 장자죠. 긴 장자를 더욱 길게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것이 베푸는 것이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장, 장, 따, 장, 따, 확대하다, 확대하다, 장, 따.
두 번째로 打张口, 打张口, 하품을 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